안 올라와.
안 올라.
대박.
사이즈 봐, 사이즈. 와, 쌍거리.
와, 진짜 크다.
뭐 더 안 감겨? 와, 진짜 신발짝이다, 신발짝. 와, 딸내미랑 낚시 왔는데 죽었어.
뭐야, 쭈쌍거리야?
어, 쭈갑 쌍거리? 어, 쭈꾸미도 사이즈 괜찮네.
왔다, 크다.
야, 얘 아직도 안 들어갔어? 아, 징그러.
와, 크다, 크다.
쭈꾸미. 쭈꾸미.
제발, 제발.
너한테 써?
어, 너무 징그러운데?
마세요.
아이씨, 또 벌써 올렸어? 얘는 쬐까네. 이제 너는 작은 사이즈가 되었어.
이게 제가 작은 거예요.
얘는 장고항에도 신발짝 사이즈밖에 안 나오는구만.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멀리서, 오! Good shot. 크다, 커.
오, 좋아. 오, 좋아.
와, 아이씨, 같이 찍자니까 벌써 넣어버리네.
뭐야?
양심이 없어, 그지? 이번엔 빠져나가지 마, 너.
오.
사이즈 어때요?
아이고.
오, 오,
오, 좋다.
진짜.
얘네한테 물 쏴라.
쏴라. <laughs>
<laughs> 이번에도 커. 와, 쭈꾸미.
뭐야, 와, 쭈꾸미 두 개. 와.
쌍거리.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 <laughs> 그 집은 원래 최대한 늦게 사야 되는 거야.
쭈꾸미.
또 넣어봐, 너나. 또 넣어봐, 나오는지. 지금 두 마리째 연속 나왔잖아.
알았어. 쭈꾸미.
너무 작은데, 오빠? 아, 아까 그런 거 잡다가 그거 보니까 <laughs> 너무 조금 마음이.
그니까. 처음에 맛을.
구경하다 잡혔네. 쭈꾸미. 쭈꾸미.
제발. 갑이도 잘 나오고, 야, 아직도 이만한 애가 있네. 어? 묵직해? 나오나? 오, 간만에 사이즈 좋은 갑이가 나왔어. Good shot. 쭈꾸미. 지금 다 그래.
한국은 성공했잖아.
응?
아따, 사이즈 된다.
한 개밖에 더 남았까? 근데 이번에도 큰 거 나온 거. 성근이 자꾸 보라색 새우로 잡아. 저 보라색, 파랑색 결려있는 새우로 잡아.
없어, 저거.
없다고?
성공했다, 하나 뺏어.
저, 오빠 줘. 오빠 갖고 싶나 봐. <laughs> 쭈꾸미?
샤.
아이고, 전화 오지게 오네. 왜들 다들 이렇게 바쁜 거예요? 사이즈 좋아. 올라오는 게 사이즈가, 에이.
귀여워.
여기 사이즈가 0. <laughs> 파도 온다. 어, 야야야, 거기 아니야. 어우, 씨, 깜짝이야. 파도 많이 심하게 온다, 제 개. 커?
어, 좋다.
간만에 사이즈 돼? 오, 요번엔 사이즈 좀 된다.
좋아하지?
이렇게 놓으면 왠지 작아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좀 커 보이기도 하고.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 내 손바닥보다 크니까. 내 손바닥이 생각보다 커. 햇살도 좋고 다 좋은데 현우가 멀미를 해. 이것만 안 좋아. <clears throat> 쭈꾸미. 삥꾸삥꾸. 얘네 집어제를 발라봤는데 집어제 효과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크게 모르겠어. 쭈꾸미. 귀여워.
조금.
잘 나와?
아니, 체크 안 나와?
응?
근데 지금 애기를 하나 바꿨거든?
뚱띠에서 계속 나오네, 쭈꾸미가.
이거. 우리 라면 끓여 먹을 거 잡을 수 있겠다.
나는 갑오징어.
나 알고 보니 큰 쭈꾸미야. 어디 봐.
와, 좋다.
오우씨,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laughs>
다시 찍으면 되지?
내가 이끌라고 한 거지?
아이, 목소리만 나오겠네. <laughs>
야, 이거 알타리 놈인데 왜 내가 불이
어우, 쭈꾸미 사이즈가. 야, <laughs> 이 와중에도 이 집어제 발려져 있는 사이에서도 챔질이 된다는 게 참. 잡았어? 오, 또 쭈꾸미. 여기. 오, 씨. 내 앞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히트.
이게 완전
야, 사이즈 봐라. 이거 어떡하면 좋니? 지겹다고? <laughs> 오, 또 잡았어. 샤브샤브. 이따 라면용.
둘 다 눈이 나온다.
포인트 잘 찍어놨어? 오야, 챔질했다고. 또 잡았어?
와, 진짜 바닥 찍으면 나와.
오, 이제 오빠 거 보여? 왜 쭈꾸미밖에 안 나와, 여기.
쭈꾸미도 맛있어요.
쭈꾸미도 맛있지. 또 잡았어?
나 또 잡았어. 이게 진짜 누나야, 누나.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쭈꾸미, 여기 그냥 쭈꾸미 밭이다, 밭. 언제 줬대? 응?
딴 데 가서 힘들어서 보니까.
뭐래?
딴 데가 힘들어서 못 하겠대요. <laughs> 올리느라고.
아. <laughs>
야, 넣으면 넣어, 진짜.
나는 왜 넣으면 안 나와? 아, 또 애기 바꿔야 돼?
빨리 바꿔요.
아, 귀찮은데.
그거 봐. 야, 이거 50분대 이거 잡아봐.
근데 나도 나오긴 나와. 쭈꾸미.
진짜 바닥 찍어놨는데 그냥 대박이다.
이게 다 내가 너랑 오빠를 잡게 하기 위해, 포인트를 옮기라고 계속 꽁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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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그, 어? 아, 근데 이거 집어서 다 쓸 때까지는 써야 돼. 아이씨.
야, 이렇게 잡으면 진짜 씨.
어?
이렇게만 잡으면 진짜 잡혔다.
집어도 다 쓸 때까지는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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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지금 작은 거는 그런 작은 것도 아니야. 아, 오래 걸리긴 해. 와. 야, 이거 버릴라 그랬는데 여기에 나왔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참 고민되네. 하나, 둘, 셋, 히트! <laughs> 옆에서 잡고 있잖아? 그러면은 꼭, 저기 나온다 하면서 쓴다니까? 이번엔 잘 찍고 있을걸? 가끔 내가 <laughs> 녹화 버튼을 안 누르기는 해. <laughs> 성곤이만 알아. 방금 봤거든. 아, 야, 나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저 색동에서도 잘 나오네. 진영호? 진영호 배가 원래 저 색깔이었나? 빨간색이었던 것 같은데?
갑오징어도 있긴 있어.
오, 갑오징어 사이즈, 와.
요.
좋아, 좋아, 좋아. 아, 파랑색 써야 되나? 아, 귀찮은데.
아이씨, 아,
이렇게 바람 없어 물고 나와요, 갑자기.
안 되겠네. 갑오징어? 쭈꾸미? 어우, 다 올라와서 이렇게 재요. 아니야.
오늘 사진 좀 쫙 찍어, 바닥에 쫙 깔아놓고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오늘.
그래, 뭐 어디 욕실이든 뭐든 바다에 깔아놓고 <laughs> 사진 찍고 거기다 바닷물 한 바가지 붓고.